Taut line hitch 매듭법, 다른 말로는 음, 스토퍼 매듭법이랍니다. 캠핑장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줄을 탄탄하게 슬립 안되게 묶는 방법입니다. 아, 한 것은 반대쪽 것은 저기 텐트 지붕 쪽에 묶여있다 치고, 다음 한 줄을 어, 어느 지점에 묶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. 자, 내려왔으면 여기서 자, 세 바퀴를 돌리겠습니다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를 돌렸습니다. 돌리고 나서 자, 이 줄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밑에 쪽으로 넣습니다. 넣고 어, 그 다음에 이 끝을 여기에 넣고 당깁니다. 당기면 강하게 당겨주면 이렇게 같이 체결이 됩니다. 이게 체결이 되는데, 자, 마무리를 이렇게 놔둬도 관계없고 이렇게 놔둬도 이와 같이 탄탄합니다. 탄탄한데 이게 또 좋은 점은 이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이게 본인이 원하는 만큼 더 쪼아주고 싶으면 더 쪼아주고, 더 쪼아주더라도 여기서 당기면 풀리지 않습니다. 자, 이게 좀 느슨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느슨하게 해주고 나면 이래도 여기서는 당기면 풀리지 않습니다. 이 방법은 캠핑장에서 어, 스토퍼 매듭법이라고 해가지고 다른 말로는 또 taut line 매듭법이라고 많이 사용합니다.
재미나게 보셨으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